자, 안녕하십니까. 나는 끌림학원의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아이고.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이랑 공부할 거는 이제 학생들이 좀 문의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뭐 개념이라기보다는 이제 문제를 몇 개 좀 소개를 드릴 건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 연립방정식에서 뭐 정수인 해가 뭐 3개일 조건, 자연수가 뭐 3개일 조건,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어떤 특수한 경우의 해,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어떤 범위값 설정을 애들이 못해요. 특히 이 방송을 듣고 어느 정도 공부를 해본 학생들은 알겠지만은 등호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구별을 잘 못해서 그걸 내가 완벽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일단은 뭐 다른 건 아니고요. 이제 해가 특수한 부등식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뭐 그냥 별게 없어, 얘들아. 원래 부등식이라는 거는 부등식을 만족하는 x값의 범위 또는 그 값을 해로 갖는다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는 범위라고 알고 있잖아, 그죠? 범위야, 범위인데 뭐 난 이렇게 하자고. 자, 식으로 나타내면은 그럼 요거를 얘들아, 요거를 딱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요걸 그려보면은 이렇게 갔다가 아하하하 이렇게 되는 거. 괜찮죠? 자, 그런데 일단은 내가 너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게 키포인트가 뭐냐면, 얘가 지금 이거란 말이야. 얘가 지금 이건데 내가 지금 해결하고 싶은 거는 여기서 공통범위가 1밖에 없으니까 공통해가 1이 될 것이다 라는 거야. 자, 그리고 얘 만약 구멍이 딱 뚫리면 연두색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구멍을 딱 뚫어버리면 개구리알 되거든, 개구리알. 나는 이걸 개구리알이라고 표현해. <laughs> 포켓볼. 너네 표현으로 포켓볼이 맞겠지. 포켓볼 모양에는, 이 모양에는, 여기에서는 해가 없습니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 혹은 여기 등호를 빼서 여기도 구멍이 뿅뿅 다 뚫리면 도넛이지. 그러니까 너네가 기억해야 되는 게 도넛. 포켓볼, 포켓볼. 아, 포켓볼이 아니라 맞나? 포켓몬스터에서 던지는 그 뭐냐? 자, 이런 모양이면은 어떻다? 해가 없습니다. 자, 일단은 이 개념을 완벽하게 장착한 상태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알겠죠? 일단은 수식 계산을 선생님이 몇 가지 생략을 하고 지금부터 이제 문제를 좀 볼 거고, 일단 해가 특수한 경우는 정수값을 하나 갖거나 해가 없는 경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해가 특수하다라는 거는 뭐 해가 한 개 혹은 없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세요. 자, 요거 이제 가지고 여러분들 열심히 또 써야겠죠. 그냥 눈으로만 보는 학생이 있으면 반성을 하세요. 수학할 자세가 안 됐다. 눈으로 수학 푸나 손으로 풀지. 그죠? 손으로 제발 좀 써라. 아, 얘들 말 진짜 안 들어.
귀찮으면 그럼 숨을 왜 쉬냐? 손을 조금만 쓰세요. 의지를 보여줘. 알겠어? 자, 일단은 뭐 복잡한 계산이 있는데 내가 그건 빼버릴게. 계산을 해서 뭐냐 이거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x가 작다 뭐보다 2a-4보다 이렇게 되거든. 근데 얘가 해가 없대요, 얘들아. 이게 연립부등식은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게 있어. 얘들아, 연립부등식은 공통범위다. 그리고 쌤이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연립부등식 말고 절대값 나오는 부등식은 범위를 합치는 거예요. 왜냐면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래서 공통범위를 구하는데 이거를 기억하는 학생들이 맨날 물어봐. 언제 범위를 합치고 언제 범위를 공통범위를 찾냐 그러면은 연립이라는 게 뭐예요? 두 개 1차 부등식을 묶어놓은 걸 연립 1차 부등식이라고 하고 두 개 2차 부등식을 묶어놓은 건 연속해서 세운다는 얘기야. 연속해서 세웠잖아 내가. 그러면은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한다. 뭘 차가 나오는데 연립방정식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두 개 갖다 놓고 공통해를 구하는 거였잖아. 그래서 연립부등식도 역시 똑같이 공통해를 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지. 해가 없대. 그냥 이거 계산하는 것도 이제 빡시 죽겠는데 해가 없대. 그럼 뭐 하면 돼? 잘 봐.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고 나는 얘들아, 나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얘는 A 값에 따라 변화가 생기잖아. 그죠? 그리고 얘는 고정된 값이야. 자, 그러면은 나는 너희들이 생각을 해봐라. 고정된 값을 먼저 그리는 게 편할까? 변하는 걸 그릴까? 당연히 고정된 걸 먼저 그리는 게 편하고 얘를 움직이는 게 편해요. 그럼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며. 어이야. 색칠이 돼야겠지, 그지? 이렇게. 해가 없대. 그러면 너네가 그림을 몇 개 그려볼게, 내가. 첫 번째 케이스가 만약에 2a-4가 이렇게 되면 어때? 여기 뭐 해가 존재하지 않을까? 연립부등식은 내가 공통범위라고 말씀드렸잖아. 그지? 그러면은 얘는 어? 안 되네. 그럼 만약에 얘들아, 만약에 내가 이렇게 그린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 이거 해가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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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그러니까는 봐봐요. 2a-4가 2보다 작으면 돼, 일단. 그래서 이렇게 checking을 해놓는 거예요. 알겠지? 됐어. 근데 여기에서 이런 게 있어. 아이들이 봐봐. 내가 얘를 1로 옮기더라도 어때? 해가 생길까 안 생길까? 내가 이거 아까 뭐라 그랬어? 개구리야, 포켓볼이라 그랬잖아. 포켓볼이 되면 해가 안 생기니까 등호가 붙어도 돼. 근데 이게 헷갈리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를 직접 여러분들 2a-4 2로 바꿔보는 거지. 그러니까 뭐냐면 헷갈리지 않아야 돼. 얘들아, 2a-4라는 이 부등식의 경계가 2인지 아닌지 이거를 보는 거야. 얘는 의미가 크게 없어 지금은. 경계가 2가 된다, 안 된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면 돼, 스스로. 뭔 말인지 알겠? 그러면 자, 선생님이 지금 2를 대입을 해서 식을 다시 써볼게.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 X가 2보단 작다지? 왜? 얘가 2a-4였으니까. 내가 아까 그 설명한 거 그림 그대로인데 해보면 되잖아. 쭉 그려놓고 얘가 2보다 크거나 같다. 2보다 크거나 같다. 개구리 알이다. 포켓볼이다. 나왔다. 해가 없다. 만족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 해가 없다라는 게 만족이 완벽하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요걸 보면은 이 a가 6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a는 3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따져주면 돼. 별로 막 엄청 어려울 건 없지만 학생들이 좀 어려워 보일 수는 있는 겁니다. 난 이걸 이렇게 풀었거든. 자, 됐지 여기까지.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연립부등식에서 특수한 경우 뭐 해가 없다, 혹은 해가 뭐 정수가 뭐 두 개다, 아니면 자연수가 두 개다, 이런 부등식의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부등식을 일단 풀어요. 부등식 풀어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x값의 범위를 구해놓고 완벽한 것, x의 값이 주어져 있는 거를 이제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2a, x가 2a-보다 작을 때 이게 싹 그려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지. 얘랑 얘랑 같아지는 점이 뭐라고? 개구리 알 되면 해가 없으니까. 개구리 알 되면 해가 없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뭐 이런 거네. 자, 하나 더 볼게. 잘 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잠깐 지우자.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뭐냐면, 아, 이건 내가 계산을 해야 되네. 미안해. 어휴, 번호보다는 끊어 써버리지 뭐. 봐봐. 6분의, 아이고, 미안해요. 5배에 x 더하기 1. 얘가 7x 마이너스, 어이구, 이거 하나랑 6x 더하기 2가 5x 더하기 k다라고 이렇게 씁시다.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인 해가 몇 개? 두 개. 라고 했을 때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 그랬거든. 얘들아, 다시 한번 얘 정수가 몇 개래요? 정수가 두 개래요. 여기 잘 안 보이겠는데 밑에서 쓸까? 정수가 몇 개다?
응, 됐어. 해볼게. 일단 이거를 보고서 너네가 여기서 막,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 뭐야? 일단은 이걸 두 개를 다 풀어버리면 되잖아. 5x 더하기 5가 7에 대한 x-3입니다. 그럼 딱 넘기면 2x가 되고 8이니, 이거 x가 4보단 작네. X가 4보다 작다. 됐어. X가 4보다 작다고. 됐어, 됐어, 됐어. 넘기고 넘겨볼까요? 얘는 x가 어이구야 k-2 이렇게. 아, 그러면은 내가 말한 대로 얘들아 이 그림을 먼저 그려야겠죠? 주어진 거니까, 그치? 주어진 그림을 먼저 그려볼게요. 보세요. 잘 보거라 아이들아. 야, x가 4보다 작대. 그럼 4는 요즘에 그려 이렇게. 색분필이 좀 필요하죠. 자, 그 다음에 뭐 하실 거냐면 k-2보다 크다. 근데 야 얘들아 k-2가 어쨌든 여기 있어야지 해가 있는 거잖아, 그죠? 다시 한번 k-가 여기 있으면 되는데 정수가 두 개네. 그러면 얘가 3이 들어가 무조건 포함이 돼요. 왜 4는 안 들어가니까. 자, 여기 구멍 뚫린 거에서 x는 4가 아니다라는 건 너네가 아셔야 돼. 얘가 3이고, 오이씨, 얘가 2인데. 응. 3이고, 정수가 두 개인데. 3하고 2를 갖고 있으면 되네. 그러면 만약에 k-2가 여기면 안 되지. 왜? 만약에 살짝 할게 이거. 요렇게 하면은 정수 3밖에 안 돼. 여기는 어때? 되잖아. 선생님 얘가 k-2가 여기 있다고 하면 k-가 여기 있다고 하면은 2랑 3이라는 공통범위가 나오죠. 정수로. 그럼 얘는 됐어. 야, 근데 k-2가 그냥 2보다 작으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내가 얘를 1이라고 했을 때 여기 쓰면은 한 놈, 두 식이 석삼, 세 개가 되니까 안 돼요. 그래서 k-2는 1과 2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게 완벽하게 자명한 사실이고 k-2의 등호가 빠졌으니까 얘가 여기 색칠이 되셔야 돼요. 구멍은 뚫리고. 그럼 너네가 이걸 옮겨봐. k-2가 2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여기 구멍이 뚫렸으면 정수 3밖에 안 되니까 여기 등호가 못 들어갑니다. K-가 1이면 어때? K-가 1이면 2랑 3 다 먹을 수 있잖아. 그럼 여기 등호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
그래서 내가 최종적으로 풀어줄 해는 이거예요. 양변에 2 더하면은 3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컨택을 해주면 돼요. 알겠지? 그래서 확인 그렇게 하시면 되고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것. 근데 학생들이 헷갈리는 거 선생님이 지금 두 문제 정도 촬영을 해드렸는데 아마 지금 영상을 보는 학생이 있으면 그 학생들도 매우 헷갈릴 것이다. 나는 그 생각이 많이 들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줄 건 뭐냐면요. 지금 내가 보여드린 연립방정식의 특수한 해의 경우는 내 것만 봐도 거의 끝날 겁니다. 두 번, 세 번 복습하시고 교과서나 아니면 기본 개념서에 있는 거 딱 10문제만 연습을 하는 걸로 약속을 합시다. 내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과제 1차 연립 부등식에서 특수한 해의 경우에 미안해. 특수한 해의 경우를 10문제만 여러분들이 찾아서 스스로 복습을 하고 선생님의 강의를 다시 한번 들으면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고생하셨어요. 아까 2차 부등식도 듣느라 고생하셨을 텐데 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촬영을 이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절대값이 들어가는 이제 1차 부등식 있거든. 그거를 수식으로 푸는 것과 그래프 그리는 걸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거 꼭 열심히 손으로 써가면서 여러 번 복습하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1차 부등식 절대값이 포함된 경우로 만날게요. 고생하셨습니다.